아, 건져야지 내가 들어가서. 아까우니까.
6번 홀 50m.
그치, 좋다.
잘 쳤네.
Nice on.
지난 1편에서 6홀까지 들고 촬영을 안 한 줄 알았는데 오늘 보니까 나머지 7, 8홀 경기 영상이 있더라고요.
여기 빨간색이었잖아 너. 끊을까? 그래. 야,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 네가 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거야? 야야, 하지 말라니까.
이렇게 해저드를 지나가는데 공이 보였나 봐요.
딸려와?
그래서 그거를 죽겠다고 저렇게 무리를 하는데
몰라. 맞을 것 같아.
안 된다고 하는데도 이렇게.
아니네. 몰라. 조심해. 던져 일로. 그냥 바닥에 던져.
저 같으면 꿈도 못 꾸는 일인데. 6번 홀 그린. 세컨 샷이 조금 끝에서 우측으로 휘었는데 읽지를 못했네. 바로 마무리하고. 자, 요즘 고관절이 안 좋아서 그런지 주술 때 양쪽 다리를 저렇게 벌리면서 줬는데 요즘 고관절 좋아지는 운동을 좀 하고 있어요.
나이스.
아이도 끝에서 휘었네요. 그래서 파. 7번 홀은 벙커샷인데 <laughs> 괜히 모래에다 해코지를 합니다. 결국 3번 만에 나왔어요.
아니,
도대체 벙커샷은 어떻게 쳐야 되니? 근데 저 벙커가 앞쪽이 너무 거리가 짧아서 혹시 잘못 맞으면은 반대편으로 넘어갈까봐 무섭더라고요.
저기도 있다고 느낌했어. 모르겠어.
제가 벙커샷에서 하기 연습할 때 모래를 때렸더니 지금
세 번에 올렸어. 3 on.
제 딸이 모래 건드리면 안 된다고 잔소리하고 있는 겁니다.
벙커 어떡하는 거야?
딸 말이 맞죠. 가볍게 나왔는데 좀 컸어요. 아무래도 제 딸은 LPGA 프로한테 직접 배운 거라 룰을 잘 알더라고요. 이미 3번 만에 나왔는데 네 번째 샷도 못 들어갔어요.
이거 오늘 양파인데?
저걸 못 넣으면 양파.
응!
아, 못 넣었어요. 양파예요. 딸은 가볍게 파를 하는 딸.
어떻게 됐어? 30m.
자, 8번 홀로 갑니다. 8번 홀은 35m. 앞에 작은 벙커가 있고,
아,
중핀인데
뒷땅 조절인데 잘 갔어.
좀 잘 간 거 같은데?
뒷땅도 조절했는데
잘 갔어요.
어디 간 거야?
살짝. 와, 너는 완전히 그냥 버디네? 야, 조조 그냥 버디네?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암막 우산을 쓰니까 그나마 좀 견딜만 하더라고요. 딸은 버디 펫 남았고 저는 좀 거리가 있어요. 딸의 버디 펫을 먼저 시도합니다. 아, 나이스 버디. 예. 버디를 하네요.
어느 정도 굴러가는지 그 감을 모르겠어서.
이 치운다?
저는 러프가 좀 길게 남아있는데 퍼터로 시도를 해봤어요.
이 정도 가나 보자.
응.
예.
아, 이 정도의 저항이구나.
그러니까 핀까지 거리가 짧을 때 어프로치로 10m를 보내는 것과 퍼터로 보냈을 때의 차이를 보면 퍼터가 오히려 안정적이라는 얘기를 들어서 오늘은 집중적으로 그 부분을 좀 많이 시도를 해봤어요.
어.
예. 아, 안 들어갔네요.
아,
예, 8번 홀에서도 또 3개 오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지?
응?
양파라고 말았습니다.
너 이렇게 하는
자, 다음 9번 홀 65m.
그죠? 왼쪽.
잘 맞았어요.
알아서.
티 주변은 좀 관리가 좀 안 돼 있는 모양인데 사실 제 카메라가 땅에 작은 스탠드로 놔서 이제 티 주변 땅이 좀 강조돼서 보이는데,
응?
페어웨이 부분은 잔디가 아주 좋아요.
잘한다.
네.
대박.
어디? 안 되지. 나 10번 홀부터는 거리를 일부러 좀 짧게 치고 잔디 어프로치 좀 해볼 거야.
거리는 짧지만 페어웨이 좌우가 좀 좁다 보니까 좀 공격을 조심스럽게 해서 당겨지는 것 같아요, 볼이.
해보니까 이거 올리고 티샷밖에 안 돼서 뭐 시원한 거 한잔 마시자. 요거 끝나고.
어?
응? 뭐 한 잔 마시자고, 시원한 거.
커피.
그러니까 1편에서 그 휴게실 영상이 사실은 요 9번 홀 치고
그래. 커피 마시고 좀 쉬었다가 가자.
아, 이게 파3가 짧으니까 단점이 쉴 수가 없네.
난 뒤의 상황이에요.
그렇지.
네.
그런 점이 좀 있지.
파란 공이 딸의 공이고 빨간 공이 제 공입니다. 둘 다 잘 올라갔어요. 네, 가까이 한 1.5m 정도 남기고 쓴 것 같아요. 신중하게 퍼팅을 했는데 많이 짧았네요. 오르막이 살짝 있어 보이고. 자, 들어가면 파로 마무리. 아, 들어갔어요. 네. 저는 9홀 파로 마무리했습니다. 아, 우리 딸은 파펫을 놓쳤네요. 자, 파를 놓쳐서 보기를 했는데 결국 성적을 보면은 제가 토탈 10개 오바, 제 딸은 3개. 이번에도 역시 제가 딸한테 지고 말았습니다. 딸 win.